뒤로 가. 자리가 없어. 이태야 좀 뒤로 가줄래?
그렇게 하고 싶어? 어? 어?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? 어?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? 좀 이상한 거 같은데? 너 잘한다. 어, 너 진짜 잘한다. 너 허공에 젓고 있잖아. 허공에 젓고 있잖아, 지금. 허공에 젓는 거 아니고? 젓고 있는 거 맞아? 재밌어? 어디가? 어디가? 표정이 왜 그래? 어?
속에 뭐 있어?
누나가 말해준 느낌도 있고
Yan na, yan na. Ay, nawawala talaga.
지금 하나 갈 어째 살려 어째 달려 그리핑 지금 하나.